내가 아주 예쁘게 화장을 해가지고 예쁜 옷을 입고 예쁘게 한번 찍어줄게. 옛날에 걔는 내가 아니다. 이건 내가 아니다. 내가 한번 보여줄게.
뭐 하는 건데, 지금? 뭐 하는 건데?
너네들만 화장할 줄 알았어. 나도 화장할 줄 안다. 그걸 보여줄게 내가.
기대할게요.
기대하세요. 아! 소중한 머리 한 내 소중한 머리 한 통 한 통.
자, 빼, 빨리 빼, 빨리 빼. 나 눈. 아! 아, 저
재밌겠다. 네, 회원님, 네. 네. 아사바다나.
어? 아사바다나?
아사바사 요.
반대, 언니, 반대.
자, 그럼 눕겠습니다. 아사바라 바나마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주시고요.
아, 그거 누가 못해.
그거 아닌데?
아니, 이렇게 해주시고요.
아, 그거 누가 못해, 언니.
아니야, 할 수 있어. 여기서 이제 무릎 꿇고 하면 돼. 자, 잘 수 있을 수 있을까?
아니야.
집중하시고요. 자, 자기 몸에 집중해주세요.
존나 이거 쉽잖아!
아, 이거 쉽다.
<laughs> 이게 뭐야.
이거 솔직히 쉽다. 이거 찍어줘.
왜?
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
죽어 있었어?
아, 그래?
상황극, 상황극. 문소리 씨처럼 먹어줘야 돼. 문소리 아닌가?
맞아.
물.
배 아파.
어떡해.
전이 인생.
나는 잃을 것도 없어. 난 잃을 것도 없는 사람이라고. 알아?
대사 한 번만 해줘.
이걸 봐도?
다시, 다시, 다시.
이걸 봐도 그 생각을 할까, 언니가?
다시, 레디, 큐. 고.
이런 거 찍어도 돼? 하고 물어봐야지.
아.
언니 이런 거 찍어도 돼?
난 잃을 것도 없어. 가진 것도 없고 잃은 것도 없는 사람이야. 알아? 다 찍어 그냥.
기생충, 기생충, 기생충. 레디, 큐. 엄마, 엄마, 왜 그래?
아, 입이 말라서. 입이 말랐어.
엄마, 엄마, 나 배고파.
보리차 한 모금만.
어?
보리차.
보리차?
생수밖에 없어.
입이 말라. 나 보리차 아니면 못 먹어. 스위스.
스위스?
스위스 물 있잖아.
아, 에비앙.
애비야.
에비앙 프랑스 아니었니?
왜 나만 찍지 근데?
레디.
아, 그런 거 안 해.
지금 시험장이에요.
뭐 아닌데요?
레디. <laughs> 윤정씨, 다른 데 있는 척 하지 마요. <laughs> 관계 없는 척 하지 마요. 레디. 둘이 친구예요. 길 가다가 주웠어요.
아니야! 아니야!
레디. 민채씨, 이렇게 생긴 가방 어디서 샀어요?
뭐 없는 걸 보여줘.
아, <laughs> 진짜. 몸에 이렇게 착붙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탁 매고.
음.
언니 근데 가슴 큰데 크로스백 잘.
그래서 더 잘 맺히는 거예요.
아니, 언니, 우와!
여기에 걸쳐지잖아. <laughs>
부럽다. 크로스백 부담스러워하지 않아?
아니 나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걸쳐, 이거는 내가 이게 착 입었으니까.
아니, 좋아해.
아, 뭘 좋아해! 나 가.
언니 신경 안 쓰는 줄 알았어.
선생님,
너무 힘들어요.
선생님. 병든 닭 같은 눈을 찍고 있어요.
너무 힘드네요. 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